소피아 일행들과의 격전을 딛고 학원 중앙도시 로츠 갈드를 목표로 여행을 하는 미스미 마코토와 시키. 도중에 휴먼이 사는 오비체 마을에 들른 두 사람은 일시적으로 별도 행동을 하기로 한다. 그러던 중 마코토는 휴먼 소녀 라나와 짐승 소년 게토와 만난다. 그들은 황성의 달을 자처하는 도적들로부터 고향 타파 마을을 지켜달라고 마을 사람들에게 호소했지만 어느 누구도 상대해주지 않았다. 그런 두 사람의 일이 신경이 쓰였던 마코토는 함께 타파 마을로 향하는데, 제일 화 에? 황성의 달. 어느덧 달이 이끄는 이세계 여행이 이 기로 돌아왔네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마코토와 시키가 중앙도시 로츠갈드 학원으로 향하게 되네요. 마을에서 별도 행동하기로 한 마코토는 도적에게 습격당한 고향 타파마을을 지켜달라는 휴먼 소녀 라나와 에토를 마주하게 되고, 마을의 어느 누구도 상대해주지 않자 함께 타파마을로 향하게 되는데, 과연 타파마을로 향한 마코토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